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
안식인가.
정면 공격 혹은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가 공격을 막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전진 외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. 내일을 위해!
저울 흑 돌격.
고통이여 떠나라. 생명은 원래 보잘 미래가 도래하리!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맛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 불꽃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빈 껍데기일 뿐 증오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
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피로 불꽃을 적시!
변화 프로세스 중단!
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 운명에 순종한 피로 불꽃을 적시리!
프로토콜 경고!
이것뿐인가?
미덕의 부치!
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
범람!
이것뿐인가?
엔텔레키!
이 고통을 명심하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
프로세스 중단! 에테르 전가!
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틀린 대답입니다.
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
이데아 발현! 영영한 탑재 겨 제거!
이것뿐인가? 피로 불꽃을 적시리! 이것뿐인가?
붕괴!
이것뿐인가?
프랙탈 반복!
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틀린 해답입니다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이것뿐인가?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피로 불꽃을 적시리!
용해 트로이 목마 등장!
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
틀린 해답입니다.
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허울뿐인 영혼. 이것뿐인가?
복귀! 아필론!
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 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빈 껍데기일 뿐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허울뿐인 영혼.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. 빈 껍데기일 뿐.
변화. 프로세스 중단!
이것뿐인가? 불꽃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피로 불꽃을 적시.
프로토콜 경고! 미덕의 부치!
이것뿐인가? 네 고통 명심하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허울뿐인 영혼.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. 빈 껍데기일 뿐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허울뿐인 영혼.
범람. 프로세스 중단!
이것뿐인가?
이데아 발현! 명령어 탑재. 결 제거!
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틀린 해답입니다.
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빈 껍데기일 뿐.
틀린 해답입니다.
증오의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허울뿐인 영혼. 운명의 숨피로 불꽃을 적시.
붕괴. 위성의식.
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틀린 해답입니다. 용의 무리 불멸불후. 맹렬한 기세!
이 몸을 불태우리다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
빈 껍데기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피로 불꽃을 적시리.
용, 결, 제거.
이것뿐인가? 논쟁의 이름을 새겨라.
복귀 아필론.
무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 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. 허울뿐인 영혼. 불꽃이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